안녕하세요, 하봄입니다. 오늘은 택배깡 이 탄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저번에 이제 택배를 한 달치 모아서 깠는데 저도 택배깡 하면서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이번에도 택배를 한번 모아봤거든요. 개수는 많지 않은데 크기가 생각보다 커서 이것도 같이 열어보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저번 택배깡은 좀 여름 신상이 대부분이었는데 날씨는 되게 덥지만 벌써 구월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을 신상도 몇 개 온 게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 가을 신상 젤 컬러 세트들도 보여드리면서 택배깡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금 있는 택배들 먼저 열어보면서 이번 신제품이랑 이것저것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이시겠지만 뒤에 제가 이번에 네일방을 청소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네일 방 꾸미는 영상도 찍어놨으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우선은 가장 먼저 보이는 이 흰색 박스 먼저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용하는 칼은 다이소에서 구매했는데 다이소 칼이 엄청나게 날카로워서 되게 커팅이 잘 되더라고요. 이거는 이번에 구입한 미니 칼이고 이거는 전부터 사용해오던 당근 칼이에요. 핑크색 칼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흰색 박스가 있었잖아요. 이번에도 흰색 박스인데 너무 기대되는 택배예요. 이번에도 똑같이 완충제가 들어있고 짜잔! 보이시나요? 뾱뾱이에서부터 벌써 느껴지는 짜잔! 너무 예쁘죠? 제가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이번에 신상 출시된 거 보자마자 진짜 이거는 너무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번에는 마요에서 나온 에로스 젤이에요. 일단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제가 저번 영상 보니까 감탄사만 하루 종일 하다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에로스 핑크색이어서 사실 너무 좋았고 이번에도 자석젤로 구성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찢어졌다. 열다가 찢어졌어. 어, 이번에도 자석젤로 구성된 거 있는데 대부분 핑크에서 약간 레드, 오렌지 계열이더라고요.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패키지가 핑크색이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이게 저번에 보여드렸던 비너스거든요. 저번에는 비너스가 컨셉이었는데 이번엔 에로스가 컨셉이에요. 비너스도 다 발라놨거든요. 비너스 발색은 이렇게. 비너스도 너무 예쁜데 에로스도 한번 발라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발색샷은 이거 택배 다 뜯어보고 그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무튼 아 그게 아니고 <laughs> 비너스가 예쁜 게 아니고 에로스! 에로스도 이렇게 차트판이 하트로 돼가지고 나왔습니다. 발색샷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처음부터 너무 예쁜 게 나와서 다음번은 어떤 걸 뜯어볼까 했는데 일단 가장 작은 이 택배 먼저 뜯어볼게요. 송장을 다 뜯어버려서 어디서 온 택배인지 알 수가 없네요.
짜잔! 이것도 이번 가을 신상인데 이렇게 박스에 아주 콤팩트하게 들어져서 왔네요. 짜잔! 이번에는 모어젤에서 나온 블러쉬라는 젤 세트고요. 헉, 근데 패키지가 너무 예쁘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패키지가 좀 예쁘다고 생각하는 브랜드 중 하나인데 어, 레드 컬러 너무 예쁘다. 어, 이번엔 차트판이 약간 편지 봉투처럼 구성이 돼 있는데 근데 사실 발색은 여기다 하는 거고 블러쉬 약간 립스틱 느낌이어서 동그라미 유리알로 발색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오, 이것도 되게 편지 봉투 우편함처럼 구성이 되었네요. 한번 조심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대박. 컬러가 생각보다 되게 작은데 오, 저는 한번 뚜껑 열어볼게요. 오, 약간 반시럽? 페인트 컬러까지는 아닌데 되게 색감이 진하게 나왔네요. 이 컬러도 한번 열어볼게요. 어, 그러네요. 완전 페인트는 아닌데 또 시럽치고는 되게 어, 진해 보이는 클리어가 덜 들어간 느낌이에요. 이것도 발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컬러 너무 예쁘다. 어, 에로스도 한번 뚜껑만 열어볼까요? 이게 다 좋은데 약간 뻑뻑해가지고 에로스는 이 컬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오, 예쁘다. 이게 그러니까 자석젤이라는 거죠? 어, 이거는 너무 두고두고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가을 신상은 대체적으로 약간 레드 계열이 좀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무튼 그렇고 이렇게 모어젤 신상이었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열어볼 박스는 요거. 그나마 좀 남은 세 개 중에 좀 큰 거 열어볼게요. 옆에는 누가 봐도 너무 키스뉴욕 아니냐며 박스부터 존재감이 아주. 요거는 여기 써있다. 리포소에서 온 택배입니다. 짜잔! 뭔가 이번에도 되게 많이 보내주신 것 같은 느낌이. 어, 일단은 잉크 컬렉션이라고 보이고요. 이 하나는 어, 잉크 컬렉션이 두 개네요. 잉크 컬렉션이 두 개인데 요 홀로그램 요 패키지가 다른 걸 보니 다른 세트인 것 같고, 또 이번에도 개별로 clear and top gel이랑 잉크 컬렉션에 있는 모은 것 같고요. 이것도 잉크 블렌더라고 써있고 이거는 powder only gel polish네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택배 가짓수가 너무 많아서 다 열어서 못 보여드린 게 좀 아쉽더라고요. 이거는 우와!
보관함인가 봐요. 오, 젤 폴리쉬 보관함인가 봐요. 아, 젤 폴리쉬? 잉크? 약간 젤 폴리쉬 치고는 조금 이 정도 사이즈가 딱 맞게 들어가는 사이즈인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높이가 있는 거 보니까 전용 보관함인 것 같은데 클리어한 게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있고요. 잉크 컬렉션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짠! 우와! 엄청 고급져. 이거용 보관함인가 봐요. 근데 엄청 고급지다. 와, 보틀부터가 엄청 신경 쓰신 게 보인다. 하나, 둘, 셋. 어, 이거는 완전 쉬머 펄인데요. 이거는, 아, 이거 완전 가을 무드네요. 그쵸? 이거 한번, 한번 한 개만 열어볼게요. 음, 아, 근데 저번에 샌디 무드 기억하세요? 약간 그런 감성? 오, 너무 고급진데? 그리고 이거는 요렇게 약간 되게 톤 다운된 그런 느낌 컬러들이고, 그러면 이 친구들도 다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손톱이 길어서 여기 사이에 손톱을 넣으면 무조건 손톱이 들뜨게 되더라고요. 항상 손톱이 낑기지 않도록 생활 습관을 해주고 있고요. 헉! 우와! 어, 뭐야? 어? 되게, 되게 특이한데? 보이세요? 뭔가 안에 알갱이들이 굉장히 요동치는데, 오, 뭔가 굉장히 이게 아까 그 잉크 블렌더, 네, 경계를 풀어주는 그런 친구인가 봐요. 아마 투명한 컬러인 것 같아요. 이거는 뭐 matte top일까요? Powder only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냄새는 그냥 top젤 같아요. 아마 powder only라는 게 파우더를 바른 그 위에만 바르라는 걸까요? 파우더를 하기 전에 바르라는 걸까요? 하기 전에 바르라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 뚜껑은 열어보니까 이렇게 요거 너무 궁금하거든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 굉장히 밑에 있는 친구들이 잘 가라앉는데요. 골드 펄인 것 같습니다. 근데 블랙 컬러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잘 흔들어주면 블랙 베이스에 있는 골드 펄이고요. 한번 발라봐야 알 것 같은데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이시나요? 짙은 베이스에 골드 펄이 이렇게 콕 박혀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네, 이런 느낌입니다. 또 잉크 친구들을 잉크 컬렉션을 여기에 담으면 되는 것 같아요. 어, 딱 들어가. 이렇게 해서 닫아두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컬러가 여섯 개, 열두 개, 열네 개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열다섯 칸인데 한 칸은 또 신상이 나온다는 뜻 같기도 하고, 저는 요거는 아직 발색을 못 해봤기 때문에 발색을 나중에 보여드리면서 나중에 저 통에 옮겨 놓아 보도록 할게요.
어, 지은이에게 이 컬렉션을 너를 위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진짜일까요? 진짜 그런 모티브가 된 걸까요? 헉, 진짜네요. 왜냐면 문구가 달라요. 음, 여기는 가을을 저격해서 만들었고 이거는 지은님을 위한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이게 쉬머 컬렉션이고 이게 가을 컬렉션이에요. 나중에 발사역 보여드릴게요. 제일 큰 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우, 얼마나 크면 화면에도 꽉 차네요. 어우, 어, 너무 무거워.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홍보를 하나 할 게 있습니다. 이번에 구월 이십일일이랑 이십이일에 제가 한강 난지공원에서 크리에이터 부스를 하나 하거든요. 약간 팬밋업 같은 개념인데 거기서 이제 굿즈도 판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해서 이번에는 저번에 플리마켓 했을 때는 제가 수제 네일 팁을 만들어서 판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요즘 정말 관심이 많은 네일 팁을 같이 판매를 하려고 해요. 이게 이번에 크레아에서 나온 네일 팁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디자인은 M이랑 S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걸 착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너무 예쁘고 오래 붙어있고, 그리고 이번에 어, 이거는 제가 쇼츠를 만들었는데 빨리 편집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번에 이 자석젤 같은 것도 너무 예쁘고 이제 티퍼니, 그러니까 티퍼니 디자인 팁 전용 부착 젤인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팁을 부착하는데 나중에 제거했을 때 팁에 스크래치나 데미지가 안 남아서 팁을 여러 번 재사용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요즘에는 원래 이 수제 네일 팁 뗄 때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러지 않아도 돼서 집에 램프 하나만 있으면은 되게 편하고 착용감 좋게 팁을 붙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늘 네일을 안 보여드렸네요. 오늘 네일은 요렇게. 요거는 영상을 따로 찍지는 않았고 쇼츠랑 사진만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가 이제 그 전용 리무버예요. 티퍼니 젤 전용 리무버고 요렇게 리무버랑 부착용 젤이랑 이렇게 네일 팁 하나가 세트 구성이 되겠죠. 현장에서 직접 네일 디자인 보고 골라서 구매하실 수 있게 제가 수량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디자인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 요 디자인도 있고요. 이것도 너무 귀엽죠? 약간 누드랑 자석 베이스에 강아지 친구의 생일 파티를 해주는 그런 느낌이고요. 요거는 그냥 심플한 자석 네일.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보면은 안에 홀로그램이 깔려있는데 위에 또 자석 젤이 깔려있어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고요. 어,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방금 보여드린 나비에다가 자석 프렌치로 된 디자인이고, 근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어, 요것도 되게 예뻐요. 연보라색인데 어, 어떻게 이렇게 <laughs> 디자인을 센스 있게 잘 골라주셨지? 어, 요거는 화이트 베이스인데 약간 보랏빛이 감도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헉, 와, 이것도 신기하다. 약간 그 동양화 같은 느낌인데 오, 되게 퀄리티가 좋네요. 이거는 좀 유리감이 있는 디자인이고요. 헉, 우와, 이거는 그 추러스 네일 했을 때 했던, 그리고 여기는 물고기 꼬리 같은 디테일이 있고 추러스 네일이 은은하게 깔려있고 자석이랑 홀로그램이랑 미러 파우더 느낌이 있네요. 오, 요즘에 이런 거 진짜 잘 나오는구나. 그 다음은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실 만한 베이비 부머스트? 근데 요거는 약간 베이스가 좀 더 진하게 봉숭아 컬러 같은 느낌으로 들어있네요. 이건 아마 아까랑 같은 디자인인 것 같은데, 아, 달라요. <laughs> 같은 줄 알았는데 달라. 빛이 달라. 때깔이 달라. 얘는 좀 더 웜한 빛, 얘는 쿨한 빛이네요. 얘는 보랏빛, 주황빛이. 어, 조금씩 디테일이 다르다는 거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고, 요것도 이제 좀 화려한 편? 네, 이렇게 파츠들이랑 누드 베이스에 들어있는 디자인이고, 요것도 그냥 이런 디자인이다. 굳이 설명을 하자면 바탕은 베이비 부머로 누드랑 화이트 시럽 컬러로 은은하게 깔려있고요. 네, 이런 디자인이고, 또 또 또 또 더 더 더 더 가져와 더. 요거는 아까 보여드린 것 같아요. 어, 아닌데? 이게 비슷해 보이는데 다른 디자인이네요. 네, 비슷해 보이지만 물고기 꼬리에 약간 오로라빛, 무지개빛으로 이렇게 담겨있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어, 생각보다 많아. 어, 요것도 좀 귀여운 느낌이에요. 어, 오렌지도 아니고 옐로우도 아니고 약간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컬러인데 얘는 미러 파우더 처리만 된 것 같아요. 자석젤은 없고 이것도 방금 보여드린 거랑 같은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또 이렇게 보니까 다르네요. 얘가 좀 더 노란빛이에요. 귀여운 거를 원하신다면 이런 디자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여름에 했으면 너무 예뻤을 것 같은데, 근데 블루 컬러 좋아하시면 이 디자인도 괜찮을 것 같아요. So cute! 너무 귀여워. 그 다음에 오! 헐! 이거 예쁘다. 이거 약간 데일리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고양이 손그림 같은 느낌이고, 오, 이건 나도 하고 싶다. 근데 저는 긴 기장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 짧은 기장도 괜찮더라고요. 제가 M 사이즈를 해봤는데 팁 사이즈가 괜찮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아쿠아 컬러인데 약간 겨울에는 추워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 컬러 자체가 쨍하지 않아서 은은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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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세 개 정도 디자인이 더 남았습니다. 어, 요거는 진짜 이건 아까랑 똑같아 보이는데 어, 아니요, 달라요. 어, 진짜 똑같아 보이는데? 다른, 아, 똑같네요. 이거 번호가 똑같잖아요. 그쵸? 아, 다른 건 기분 탓이고요. 똑같았습니다. 이거는 나비, 나비의 자석젤인데 어떻게 나비를 그린 거지? 오, 시럽으로 나비 모양을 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라인이 이렇게 쫑쫑쫑 들어가 있고, 마지막으로 어, 이거 예쁘더라고요. 제가 이거 해봤는데 무지개 컬러? 이것도 신기한 게 미러 파우더에다가 자석젤이 너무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제가 이거를 따라해보려고 했는데, 아, 따라한 게 이거예요. 근데 제가 이 자석젤이 없어서 어, 이거 흉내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보통 자석젤 하면 아무래도 텁텁하고 탁한 느낌이 자석젤에 다 함유가 되어 있어서 되게 클린한 느낌을 좀 내기 어렵더라고요. 그나마 이거 정도? 새끼손가락 정도?
근데 이제 자석 펄마다 다르니까 이게 진짜 깔끔하고 엄청나게 반짝반짝해서 이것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 팁이랑 티퍼니 젤과 티퍼니 리무버를 이번에 크리에이터 부스에서 판매를 한다는 사실, 꼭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저를 보러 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어... 사실 이벤트도 할까 싶기는 한데 또 그러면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하니까 이벤트는 좀 더 제가 고민을 해보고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행사 홍보도 하면서 다음 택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오늘 택배가 많이 없어서 분량이 안 나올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신나게 떠들어서 네, 마지막 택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사실은 이번에 받은 광고 제품인데 어떻게 보여드리는 게 좋을지 몰라서 제가 일주일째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오! 짜잔! 키스뉴욕의 페블 램프입니다. 어, 인스타 봤는데 엄청 고급지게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열어보려고 이제야 택배를 뜯어보는데 이게 박스인데 이렇게 예쁘게 하는 게 말이 돼요? 너무 신기해요. <laughs> 아무튼 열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열어야 될까요? 음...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페블 펜 램프고요. 음, 이거에 대한 건 제가 곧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자세하게 열어보진 않을게요. 어, 근데 이렇게 해서 이 박스채로 램프를 들고 다니기에는 부피가 너무 크다, 그쵸? 근데 아무튼 이렇게 램프가 새로 나왔대요. 제가 추석 동안 영상을 찍어야 됩니다. 페블펜 램프를 이용해서 네일아트 하는 영상이 아마 만들어질 건데 어떤 컨셉으로 할지는 아직도 정하지 않았어요. 이 램프는 여기서 더 뜯지 않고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거나 뭐 알고 싶으신 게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페블펜 램프까지 봤고요. 이번에 나온 신상 컬러들이랑 발색 쇼츠를 일단 찍고 올게요. 요 네일 폴리쉬들이랑 이번 가을 신상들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그래서 이렇게 발색한 거를 모아봤고요. 하나씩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어, 가장 눈에 띄었던 요 비너스 앤 마요, 비너스 앤 마요? 비너스랑 에로스 세트 이렇게 발색을 했고요. 비너스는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에로스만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자면 이런 발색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 장밋빛이랑도 너무 어울리고 생각보다 이런 짙은 컬러들은 손톱엔 잘 안 어울리게 되는데 오히려 여기 컬렉션에서는 짙은 컬러들이 더 이목을 확 끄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에로스 이렇게 하트 무늬로 해서 발색을 해봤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비너스랑 두면 더 예쁘다. 아까 보여드렸던 리포소 발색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일단은 요 쉬머한 컬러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흔드니까 안에 은색 구슬도 들어있었고 오히려 은색 빛깔을 다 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 반짝이죠. 엄청 발색도 선명하고 반짝임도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가을 컬렉션은 좀 짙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색깔이 너무 예뻐요. 되게 약간 무화과 같은 느낌에다가 말로 표현하긴 어렵지만 되게 몽글몽글하면서도 따스하지만 가을의 느낌을 잘 내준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까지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리포소도 발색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있었던 모르젤의 블러쉬. 근데 발색해보니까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컬러는 생각보다 페인트 컬러도 아니었고 시럽 컬러였어요. 발라보니까 되게 그냥 반시럽 컬러였고 발색도 되게 좋았습니다. two coat 해준 거고요. 얇게 발라도 좋고 그라데이션이나 아니면 시럽 네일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발색. 잉크 리퀴드 저번에 이제 보여드린 거 발색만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사실 여름에 나온 건데 이게 발색이 조금 잘 안 보여요. 색깔이 생각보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구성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아트 리퀴드 이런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포칫의 애드 잉크 컬렉션 요거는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컬러가 들어있었고 어떤 컬러는 좀 잘 안 섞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발색은 이렇게 섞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더 해보라는 뜻으로 이 컬렉션이 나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젤앤젤 블루오션인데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가 자석젤이었고요. 나머지 두 개는 글리터고 얘는 시럽, 얘는 페인트 컬러예요. 자석젤도 보면은 빛이 완전 다 다르거든요. 요거트 네일의 물방울. 이거는 패키지는 뜯지 않을게요. 색깔 예쁘죠? 약간은 톤 다운된 컬러여서 여름도 좋지만 가을, 봄? 겨울까지도 저는 이런 컬러는 사용할 만하다고 보거든요. 패키지는 굉장히 청량한 블루지만 발색은 이렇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하트로 발색한 건데 엄청 특정한 각도에서만 하트가 보여요. 그리고 잼잼! 아주 귀여운 딸기잼, 사과잼 같은 얘는 발색을 했는데 이 펄 컬러가 아주 영롱해요. 보면 오로라랑 약간 컬러에 잘 어울릴 만한 조합으로 펄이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맨손톱에 그냥 one coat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약간 플랫이나 이런 거에도 특히 영롱하게 반짝이는 것 같아요. 진저브레드인데 이렇게 이 컬러들이고 딱 그냥 시럽 컬러들이고 초록이랑 보면은 요 보라색 계열 되게 예쁘고 핑크보다는 약간 레드에 가까운, 그래서 이렇게 요거트 네일에서 가을 신상이 나왔고요. 미스밀리!
어, 이거 생각보다 되게 영롱하더라고요. 얘는 보틀이 특이하게도 뚜껑이 이중으로 되어 있고 약간 립스틱 모양을 하고 있고요. 이번 미스멜로는 그린을 컨셉으로 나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뻤어요. 그린이 엄청 다 오묘하게 다 있고 요거는 자석 젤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컬러랑 섞어서 사용하면 그린 펄 자석젤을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 에메랄드 같은 푸른색도 너무 예쁘고 여기는 약간 좀 더 진한 시럽이고 여기는 완전 투명한 비비드한 컬러감의 시럽이에요. 그 다음으로 레브. 여기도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이렇게 약간 레드 컬러들 위주로 신상이 나왔고요. 어, 얘네는 펄 컬러예요. 얘네도 가을 신상으로 나왔기 때문에 레드가 계열이 되게 많고요. 발색은 너무 예쁘죠? 약간 아까 잼잼이랑도 조금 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컬러 조합 자체가 다르고요. 빛에 비치니까 엄청 예쁘지 않아요? 엄청 예쁜데? 얘네도 이 빛 반사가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어, 베이스는 약간 그냥 시럽? 반시럽 같은 느낌인데 이 홀로그램 같은 이 펄 반짝임이 진짜 말이 안 돼. 이것도 맨손도에 바르면 진짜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반사되면 이렇게 완전 영롱하게 빛나고 약간 측면에서 봤을 때는 시럽이 좀 더 빛나는? 근데 놀랍게도 얘는 자석젤은 아니에요. 엄청 예쁘죠? 이렇게 레브에서 나왔고요. 패키지도 되게 예쁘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관해뒀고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디루나에서 나온 자석젤인데 이거는 제가 발색을 하지 않았는데 이미 발색된 차트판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틀은 이렇게 생겼고 차트판의 발색은 이렇게. 생각보다 되게 쨍하죠? 차트판 너무 신기해가지고 자석은 엄청나게 쨍쨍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컬러 베이스도 되게 진하고 이래서 one coat만으로도 자석질을 선명하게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더 있습니다. 제가 클로디도 발색을 해놨었거든요. 일단 홀로그램 컬렉션부터 보여드리고, 어, 반짝임 그냥 장난 아니에요. 이 슈퍼 홀로는 이렇게 컬러들마다 빛이 다 달라서 이게 보틀이 다 똑같아 보이지만 사실 다 다른 컬러들이거든요. 자석도 잘 되고 생각보다 엄청 영롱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슈퍼 홀로. 그다음은 아트 컬렉션. 이거는 매트랑 시럽이랑 다 섞여 있는 건데 여기가 이제 바르면 non-wipe matte고 여기는 유광입니다. 다 non-wipe 타입이고요. 발색하면 조금 달라요. 컬러가 똑같아 보이지만 조금 다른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펄 컬러예요. 제가 좋아하는 컬러 스타일이거든요. 얘는 좀 입자가 빼곡한 편이긴 한데 얇게 one coat 하면 되니까. 이런 펄 컬러 하나 있으면 베이스만 다른 시럽 컬러 넣고 이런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꼭 이렇게 여덟 가지 컬러 다 가지고 있지 않아도 이런 펄 컬러 같은 거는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되게 좋아요. 진짜 마지막으로 화이트 and 핑크 컬렉션 이렇게 예쁘죠? 얘도 사실 잘 보면 펄이랑 글리터 입자가 자잘자잘하게 콕콕 박힌 느낌? 베이스 컬러가 다 달라서 얘도 one coat 해주기 좋을 것 같고 봄이나 약간 웨딩 네일 할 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모든 발색을 다 보여드렸고요. 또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으신 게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또 열심히 발색을 해서 올 테니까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면서 이번 주에 있는 행사에 만날 수 있으면 꼭 저를 보러 와주시고요. 여러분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